양배추를 과하게 섭취하면 불편한 증상이 나타나거나 질환이 악화될 위험이 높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알면 약이 되는 생활정보, 양배추의 불편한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배추는 무조건 좋은 식품이라고 우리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좋은 식품 맞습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 칼슘, 칼륨, 비타민 A, C, K 등을 함유한 영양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많아 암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이런 양배추도 항암 화학요법, 혈액 희석제 사용 중이시라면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현재 복용 중인 약물과 상호작용으로 소화장애나 설사를 유발하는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저혈당이 있으신 분. 혈당 수치가 높다면 양배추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 혈당이 낮다면 지속적인 섭취가 저혈당의 잠재적인 원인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 요오드 결핍이 있는 사람은 많은 양의 양배추를 먹으면 갑상선 호르몬 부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양배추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가 들어있는데 이 물질이 화학 반응을 일으켜 갑상선 호르몬 생성이나 요오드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약물 상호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혈액 응고를 돕는 비타민 K 함유량이 높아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복용하시면 약물작용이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혈액 희석제를 사용 중이시라면 비타민 K에 대한 전문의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 양배추 한 컵 분량에는 오 점 팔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물에 녹지 않은 불용성 섬유질로 소화기관에서 배변 활동을 촉진시킵니다. 많이 먹으면 설사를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항암 화학요법 치료는 화학적 요법의 영향으로 환자가 설사를 할 수 있는데 양배추 섭취 시 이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도 주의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속이 부글거리는 불편함이 있으신 경우 양배추는 소화효소에 분해되지 않는 라피노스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소화되지 않은 채로 장을 통과하기 때문에 헛배가 부르고 속이 더부룩하며 심하면 부글부글 끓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부 팽만감이나 트름이 많이 난다면 섭취량을 줄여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 양배추 섭취 시 조심하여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